지금의 분위기를 보면 사람들이 살아가는 삶이 어떻게 되는지 잘 모르겠다 싶을 정도로 다들 이제 삶의 넓이가 좁아지고 다들 이제 빡빡하게 사는 것 같습니다. 왜 사람들 살아가는 게 어떤 건지 잘 모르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냐면, 뭐 당장 저부터도 일에 파묻혀 사니까요. 월화수목 금토 새벽까지 출근해서 아주 늦은 시간까지 일만 하고 있습니다. 그래야 겨우 밥 먹고 사는 게 이제 지금의 현실이 되어 가는 것 같다라는 거죠. 저만 이렇게 사는 걸까? 아닌 것 같더라고요. 알고 지내는 친한 이렇게 고참이랑 이제 얘기를 했었거든요. 한번 보자고. 그러니까 서로서로 무슨 얘기 하냐면 그렇게 볼 시간이 어딨냐라는 겁니다. 출근했다가 일하고 집에 들어가면 씻고 자기 바쁜데 당분간은 이제 얼굴 보고 하는 이런 것들은 좀 어렵지 않겠나라고 얘기하는데, 저도 그 말에 적극 동의했거든요. 지금 그럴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니까요. 그럴 수 있는 처지가 못 되니까 그 고참이 하는 말이 그래 맞다라고 공감이 가더라고요. 우리가 사는 이제 지금의 시대, 지금의 상황에 우리가 어떻게 사는 게 정말 현명한 걸까, 뭐 여러 생각들을 하잖아요. 바쁜 와중에도. 그러다 보면 드는 생각은, 아, 분수시키는 거, 그리고 지금의 이제 상황에 하루라도 빨리 적응해서 내 몸이 좀 덜 힘들어지는 거, 그게 아마 제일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지금은 다들 사람들이 자산시장에서 되게 혼동을 많이 느끼죠. 주식 시장은 엄청 주가가 사천을 넘어섰는데 정말 이거 한국의 경제 호황이 온 게 아닌데 주식시장만 너무 올라가는 거 아니야? 이렇게 이제 생각할 수 있더라는 겁니다. 실물 경제는 엉망인 것 같은데 주식시장은 들썩들썩거리니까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어떻게 해석해야 되나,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많고, 또 삼십여 년 전에 아이엠에프 이번에 다시 온다, 원화가 강세가 된다, 달러 사야 되고 원화 가지고 있으면 휴지 조각 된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도 많고. 그런데 잘 따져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주가가 저렇게 오르고 미국이라고 하는 곳에서 한국에 돈 내놓으라고 자꾸 얘기하고 어떤 일들이 벌어질까요? 원화가 강세가 된다, 엔화가 강세가 된다, 달러는 약해진다, 저유가가 된다, 이런 얘기들이 훨씬 더 좀 설득력 있게 저는 들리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일상, 보통의 삶에서 우리가 특별할 것 없는, 대수롭지 않을 그런 것들이 이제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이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알게 되겠죠. 제가 이제 일본 드라마나 영화 같은 거 보면 따뜻한 밥 한 끼 먹는 그 뭐죠? 심야식당인가요? 그런 영화나 드라마 같은 거 보면 뭘 그렇게 저렇게 사소한 거 가지고도 이야기를 풀어내나 뭐 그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나이가 계속 들어가면서 그런 심야식당 같은 그런 작품들을 보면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이 아주 대단하고 특별할 것 같지만 그렇지 않구나. 아주 보잘것없는 아주 작은 것에서도 우리가 감사함을 느끼고 그런 작은 일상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를 이제야 조금 알 것 같다. 뭐 그런 생각들을 하게 되더라고요. 지금의 저도 그럴 것 같습니다. 지금은 더욱더 이제 일하는 것에 대해서 감사하며 생각하고 있죠. 어제도 일하다가 아, 힘들더라고요. 쉽지 않더라고요. 마음 같아서는 일하다 말고 집으로 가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일하다가 말고 때려치우고 집에 가면 집에 뭐가 있습니까? 없는 거죠. 그리고 다른 회사로 옮겨볼까? 그런 생각도 만약에 제가 오 년이나 젊었다면, 십 년이나 젊었더라면 그런 생각도 했겠죠. 그런데 지금의 나이에 제가 냉정하게 제 자신을 되돌아보면요, 이 나이에 어딘가 가서 재취업하기도 쉽지 않을 뿐더러 저를 또 증명시키고 또 뭔가 내보이려고 하면 그게 또 쉽지 않은 어려운 과정이겠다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저 힘이 좀 붙여도 지금의 자리에서 부지런히 열심히 살겠다, 그런 각오로 지내야겠다, 이런 게 훨씬 의미가 있겠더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을 살면서 어떤 모습이어야 될까라고 스스로에게 자꾸 묻습니다. 너 어떻게 살고 싶으냐? 어떻게 살아야 된다라고 생각하느냐? 그리고 지금 너에게 중요한 게 뭐냐라고 말입니다. 곰곰이 생각해야죠. 잘 좀 따져봐야죠. 좀 더 굳은 각오로, 굳은 결심으로 뭔가를 갖춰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잘 생각하고 잘 따져보고 더 분발하고 더 애쓰고 더 땀 흘리는 거 말고 뭐가 있겠냐라고 스스로에게 또 반문합니다. 요즘은 그저 소소한 행복, 아주 작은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너무도 잘 알죠. 퇴근하고 집에서 그냥 제가 좋아하는 유튜버 한 시간 들여다보고 낮잠 한 시간 자고, 이게 얼마나 소중한 건지 요즘 와서 뼈저리게 느낍니다.
일이 많아서 바쁘다 허덕인다 라고 얘기하면 또 누군가에게는 그 말 자체가 부러운 시기 질투의 얘기도 될 수 있다라는 것도 너무도 잘 알고 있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살 수 있을지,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에 대해서도 잘 궁리해야 되겠죠. 잘 살펴봐야 될 겁니다. 사는 게 다 힘겹다, 만만하지 않다 라고 얘기하는 와중에서도 또 자기만의 길을 찾아 나서야 되는 거고, 또 좀 더 괜찮아지기 위해서 애써야 되고 가봐야죠. 부지런히 말입니다. 전진하고 또 전진하고 앞으로 또 앞으로 나아가고 계속 그러다 보면 뭔가가 만들어지지 않겠나라고 말입니다. 그런저런 생각으로 살아가려 합니다. 산다라는 게 뭘지, 어떤 삶을 그려가야 될지 스스로에게 묻고 또 스스로가 답하고 또 아니다 싶으면 또 방향 조정하고 그렇게 지금 지내가고 있는 중입니다. 잘 살고 싶은 마음은 가득하고요. 일하지 않아도 좀 여유롭게 살 수 있을 만큼 현금 흐름이 좀 만들었으면 좋겠다 하라고 또 스스로에게 이야기하는 중입니다. 그런 날이 오기를 바란다라고 말이죠. 그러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런 날이 와야, 그런 삶이 갖춰져야, 그래야 노년에는 좀 덜 걱정하고 살지 않겠냐라는 겁니다. 그런저런 생각으로, 각오로, 결심으로 하루하루를 지내보려 합니다. 잘 살아가야 될 텐데 말입니다. 잘 지내야 될 텐데 그러고 싶다라는 생각을 더 하고 있습니다. 누가 뭐라 하든 간에 잘 기억하고 잘 다듬고 잘 챙겨나가고 싶습니다. 감사한 마음으로 지금을 또 보내고 있습니다. 하루하루를 잘 축적해서 삶을 좀 그래도 괜찮아지게 만들고 싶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살고 싶은 게 요즘 드는 생각입니다. 무탈하게 무난하게 착실하게 좀 잘 지내고 싶다라고 말입니다. 사람들이 다들 힘겨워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는 중에 자기만의 작은 행복을 누리며 산다라고 하면 그게 행복한 삶이 아니겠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상입니다.